아이를 생각하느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는 현진 씨. 오늘도 현진 씨는 워킹맘이어서 미안합니다. 모든 순간이 매번 처음인 상우 씨. 오늘도 상우 씨는 서투른 아빠여서 미안합니다. 아이를 만났던 첫 순간, 그리고 아이에게 했던 첫 약속이 생각납니다. 현진 씨와 상우 씨는 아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피버케어를 만났습니다. 엄마와 한 몸에서 체온을 나눴던 그때를, 항상 곁에서 지켜주겠다던 그 약속을 피버케어가 이어갑니다.